자, 어쨌든 여러분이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는 곽수산 씨, 아, 아직은 매불쇼에 지금 묶여 있는 것 같은데요. 혹시 매불쇼는 민폐다.
네? 아, 이거 곽수산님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해요. 이것 때문에.
부담스러워해야 된다. 어, 체육 정신 차려라.
민폐쇼. 민폐쇼다. <laughs>
아, 나도 체육 씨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거는 용서할 수 없다. 내가 미리 말해두고 올 걸 그랬어요. 오늘 내가 한다. 빨리 끊어라. <laughs>
빨리 매불쇼 가서 빨리 다 데리고 오십시오 여기로.
예.
고, 예.
네, 지금 심기가 매우 불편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마 최용님도 노영희 변호사가 시켜서
예.
네.
시청자들 데리고 가겠다고 하면 최용님도 가만히 있을 겁니다.
네.
그렇죠.
그럴까요?
예.
네. 욱! <laughs>
왜 댓글은 난리죠?
왜요?
곽수산을 보내라는데 어디로 보내라는 거야, 곽수산을?
아 이제 제가 <laughs> 아, 이제 방송 있는데.
어디 가는 데가 있어요?
예.
음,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네요.
예.
아, 여러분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시면서 왜 자꾸 <laughs> 다른 방송을 걱정하십니까?
예.
자, 곽수산 씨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수산님 이제 매불쇼 끝나고 오시는 중인데요. <laughs> 매불쇼가 늦게 끝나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우리가 원래 여섯 시 방송이었는데 시간을 앞당겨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왜 이럽니까? 왜 약한 모습을 보입니까?
아, 우리 우리 잘못이라는 거죠. 우리 잘못.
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
야, 우리 잘못이라는 거야 지금?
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
우리 잘못이라는 거야?
네, 아닙니다.
아, 오셨어.
<laughs> 봐봐, 저 타이밍 딱 들어온다니까요.
어. 빨리 왔다. 어.
뭐가 됐건 너무나 죄송합니다.
<laughs> 자, 어쨌든 중요한 거는요. 수산이가 왔다.